코로나를 물리치는 바람개비, 김민주. 코로나를 사라지게 하는 바람개비가 있다면 나는 바람개비에게 백신을 맞춰줄 거야. 코로나를 사라지게 하는 바람개비가 있다면 백신을 맞은 바람개비를 들고 나는 열심히 달리고 달려 바람을 불어 코로나를 저 멀리 날려보낼 거야. 코로나를 사라지게 하는 바람개비가 있다면 친구들과 나를 힘들게 했던 마스크는 바람개비가 불어주는 바람을 타고 날아가고 행복하고 소중한 추억은 바람개비가 불어주는 바람을 타고 나에게 다시 돌아올 거야.